자, 오늘은 투자에 관한 이야기보다는 어, Market Readers Club 운영하면서 받게 되는, 자주 받게 되는 질문에 관해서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그 Market Readers Club 운영자 소개. 저에 대한 이야기죠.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채널을 시작했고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하는지에 관해서 간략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저는 사실 본업이 있는 사람이고요. 원래 본업은 이제 흔히 말 multi asset이라 그러죠. 주식, 채권, 파생상품, 어, 외환, 뭐 헤지펀드, private equity 포함이고요. 뮤추얼 펀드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두루 망라해서 어, 어떻게 보면 분산된 포트폴리오를 잘 짤 수 있을까, 그런 것들을 관리해주고 어, 자문해주고 또 실제로 어, 고객으로부터 mandate를 받아서 실제 운용까지 해주는 뭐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. 씨에이아이라는 자격증도 가지고 있습니다. 씨에프에이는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거 상대적으로 좀 알려져 있진 않아요. 씨에프에이가 어떻게 보면 전통자산, 주식, 채권 같은 거에 관한 굉장히 깊게 들어가서 배울 수 있는 좋은 자격증이고, 저는 사실 실무적인 측면에서 전통자산을 많이 다뤄왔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대체투자 관한 뭐 자격증을 땄고요. 근데 사실 이 자격증을 땄다고 해서 뭐 대체투자를 엄청 잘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요. 적어도 이제 어 전통자산이랑 좀 다른 부동산, 헤지펀드, private equity 뭐 이런 거에 대한 어, 기본적인 프레임워크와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리스크를 잘 파악하고 관리할 수 있을까, 실사할 수 있을까, 뭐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그런 자격증입니다. 그리고 저는 뭐 해외에 거주하고 있고요. 나와 있는 지는 벌써 한 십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녀는 현재 둘이 있습니다. 첫째는 딸이고요. 올해 한 구월 달에 이제 사 학년, 초등학교 사 학년 되고, 아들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입니다. 그래서 본업이 있고, 그리고 한 두 아이의 아버지로서 어, 또 살아가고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두 번째 받게 된 질문, 어, Market Readers Club은 왜 시작하게 되었나. 최근에 이제 전염병 사태로 재택근무하다가 아무래도 출퇴근 시간이 좀 줄어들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뭔가 좀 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그러던 와중에 이제 제가 업계에서 십 년 넘게 쌓아왔던 노하우, 물론 제가 엄청 뭐 관리 잘한다, 투자를 잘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사람들 만나거든요. 아무래도 저는 운용 쪽에 있다 보니까 저희한테 뭐 투자 받으러 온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사기꾼도 굉장히 많아요. 그런 사람들 만나면서 어떻게 보면 누가 진짜인가를 감별해야 되잖아요. 예, 그런 어떤 노하우들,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어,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을까, 그런 고민을 하던 차에 이런 채널을 한번 만들면 좋겠다 생각하게 되었고요. 또 제 주변에 금융투자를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아름아름 뭐 상담도 많이 했고요. 자, 뭐 가깝게는 저희 부모님, 뭐 장인 장모님, 그리고 친구들 주변에 이제 구직 활동하면서 한편으로는 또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고민이 많은 수많은 사람들, 예, 그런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만나면서 많은 걸 느꼈고요. 또 저희 집에서 일하는 가사 도우미 이런 애들도 이제 제가 상담을 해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케이스도 있고요. 한 명은 뭐 최근에 집도 샀습니다. 예, 모기지를 얻어서 하긴 했지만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사람들이 금융 투자를 잘 알게 되면 가뜩이나 지금 뭐 주식시장도 안 좋은데 미래에 대한 준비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초년생하고 은퇴 준비자들, 이런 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하게 되었습니다. 또 이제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 보면 제 자녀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딸하고 아들이 이제 어, 시간이 지나면 얘들도 이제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어려움이 닥칠 것이고, 또 준비를 잘 하려면 어쨌든 금전적인 문제에 있어서 잘 대응을 해야 되는데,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 수 있을까를 고민했는데 어, 책을 쓰긴 좀 그렇고요. 그렇다고 나중에 얘네들이 뭐 자라서 그때 제가 일도 하면서 걔네들 따로 가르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할 것 같아서 이번 참에 아예 얘네들을 위해서 영상 자료를 모아놓으면 나중에 이 아이들이 자라서, 유태인들은 열세 살이 되면 보통 주식을 사주면서 금융교육을 시킨다고 하잖아요. 예, 저는 자산 배분과 뭐 좋은 기업들을 고르는 법, 이런 것들을 어, 가르쳐주고 싶어요. 사실 이 아이들을 위해서 벌써 적립해가지고 교육 펀드 같은 것도 이제 투자한 지도 벌써 십 년이 넘었는데, 어, 애들 생일 선물로 계좌를 하나 만들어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아이들이 좀 자라면 배울 수 있도록 그런 영상 자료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준비해봤습니다. 세 번째, Market Readers Club의 방향은 어떻게 될 것이냐. 지금 하던 거랑 거의 비슷한데 약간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이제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, 새로운 이티에프가 나왔다든지, 뭐 아직 한국에 어, 대중화되지 않은 기업들, 음, 지금도 뭐 몇 개 준비하고 있는데, 특히나 요즘 뭐 clouding이라든지 이런 쪽에 많이 변화가 있잖아요. Digitalization. 그런 어떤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들, 이런 것들 얼마든지 지금 뭐 일반 사람들도 파악할 수 있는데, 제가 아무래도 업계에 있다 보니까 자주 보게 되는 기업들 이런 거 있으면 아이알 자료 같은 것도 볼 수 있고, 뭐 제가 뭐 요청하기도 하고요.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공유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지속 가능한 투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자산 배분 전략. 아, 아무래도 저도 사실 투자 세계를 처음 접했을 때 많은 시행착오를 했습니다. 제가 시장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어, 개인 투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이 했었는데, 결국 시간이 지나 보니까 그냥 시장에 맞는 수익을 얻기만 해도 굉장히 파워풀하다는 걸 깨닫게 됐고요. 개인적인 자산도 사실 자산 배분을 통해서 하고 있고요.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 핵심 자산, 어, 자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자산 배분 전략을 통해서 분산 투자하는 게 좋고, 근데 좀 재미없잖아요. 심심하고, 그리고 그 특히 사회초년생이라든지 아직 삼, 사십 대 분들은 앞으로 부를 많이 이제 창출하는 것이 중요한데, 그런 분들한테 자산 배분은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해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전체 자산의 어떻게 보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좀 액티브하게 어떤 성장 주식 같은 그런 것들을 좀 알아서 잘 분산해서 투자를 하면 핵심 자산은 잘 지켜나가면서 또 upside도 어, 높일 수 있는 뭐 그런 포트폴리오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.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데, 제 주변에 사실 뭐 금융사기를 당할 뻔한 분도 많고 실제로 뭐 당한 분도 계세요. 근데 그런 분들 보면서 그 리스크 분석, 금융사기 방지가 굉장히 중요하다. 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뭐 전세 보증금으로 날린다거나 부동산 투자 하나 잘못해가지고 뭐 돈을 날린다거나 퇴직금 받아가지고 열심히 일한 거를 날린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.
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이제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까? 그런 거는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기회가 되면 한국에 갑자기 막 급속도로 막 갑자기 대중화되는 어떤 펀드, 특히 해외 펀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제가 그런 텀 시트 같은 거를 구할 수 있으면 좀 봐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지금 터진 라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사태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커멘트도 개인적인 의견도 어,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. 궁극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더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잘 준비해서 어쨌든 중산층이 많아져야 나라도 건강해지고 사람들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걸 나눠준다고 해서 저한테 손해가 될 게 사실 없어요. 치킨 게임이 아니거든요. 중-, 금융투자는. 장기적으로 서로서로 어떻게 보면 집단지성을 잘 발휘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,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고수가 많거든요. 그런 분들하고 인터랙티브하게 의견도 교환하면서 저희 개인적인 것도 보완을 해가고, 어쨌든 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재정적으로 노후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기여하고 싶습니다. 자, 네 번째, 그럼 Market Readers Club하고 연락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. 제가 최근에 커뮤니티 기능 활성화돼서 거기도 공지 올렸는데 이메일이 아무래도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, 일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답변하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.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고 싶지만, 그래서 이메일 market readers club at gmail dot com으로 여러 가지 그 고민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뭐 지식적인 측면도 있을 수 있고, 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, 뭐 아니면 내가 매월 얼마 정도를 어, 모을 수 있는데 어떤 식으로 이 자금을 잘 준비하면 미래를 준비할 수 있을까, 혹은 뭐 최근에 누구 지인을 통해서 해외 부동산에 관해서 뭐 들은 게 있다, 이게 괜찮은 거냐, 아니면 뭐 최근에 보험 상품을 가입하려고 하는데 괜찮은 거냐, 뭐 이런 각종 질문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물론 제가 백 퍼센트 다 답변을 드린다는 개런티는 없지만 뭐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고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 미리 이메일을 받아서 저도 좀 시간을 두고 공부를 한 다음에 그 중에 괜찮은 내용이 있으면 한두 군데 어, 간추려서 어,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라이브로 어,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하고 실시간으로 채팅하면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지금 하듯이 채널 동영상에 댓글로 또 영상에 관한 부분이라든지 앞으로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그런 걸 알려주시면 어, 제가 하고 싶은 얘기 하기보다는 여러분이 듣고 싶은 얘기를 최대한 가려운 부분들을 긁어줄 수 있는 그런 채널이 예, 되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구독자분들하고 인터랙티브하게 서로 어, 공유를 하면서, 제가 가장 바라는 거는 제 채널이 어떻게 보면 약간 커뮤니티, 그러니까 플랫폼 같은 기능을 했으면 좋겠어요. 구독자분들께서도 서로 의견을 나누고 건설적으로요. 더 리스크는 줄이고 더 좋은 투자 아이디어를 서로 배워가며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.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